안녕하세요. 신차 읽어주는남자 신남입니다. 오늘은 BMW 전차종의 팔월 프로모션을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최근 BMW 할인 흐름은 크게 좋지도 그렇다고 나쁘지도 않은 보합세입니다. 이렇다 보니 딜러들도 공격적인 조건을 제시하기보다 안정적으로 가는 분위기죠. 그래도 전시장에서 발품 팔아 받으시는 조건보다 저희 신남의 조건이 조금이라도 더 높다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저희는 현금 할부도 취급하기 때문에 고객 한 분 한 분 상황에 맞춰 조건을 최대한 유리하게 맞춰드리고 있습니다. 꼭 이번 달에 구매를 하지 않더라도 할인이나 현재 시장 상황에 맞춘 다양한 견적과 조건 비교가 필요하신 분들은 언제든 부담없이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요즘 유튜브 채널과 업체가 넘쳐나지만 견적 비교해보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대부분은 전문성이나 상담 퀄리티에서 아쉬움이 크다는 걸요. 저희 신남은 수입차와 금융에 특화된 전문가 집단으로 한번 상담을 받아보시면 왜 다른지 바로 느끼실 수 있습니다. 어차피 견적 비교 끝에는 돌고 돌아 다시 신남으로 돌아오시게 돼 있으니까 불필요한 시간 낭비하지 마시고 처음부터 신남과 함께 하시길 추천드립니다. 그럼 비엠더블유의 팔월 프로모션 함께 보겠습니다. 먼저 일 시리즈입니다. 신형 모델이라 출시되고 바로 할인이 삼백만 원부터 시작이었는데요. 이번 달 할인은 변동이 없습니다. BMW 파이낸스나 현금 구매 시 동일하게 삼백만 원까지 가능합니다. 다음은 이 시리즈 그랑쿠페입니다. 일 시리즈와 함께 출시됐었는데요. 할인도 지난달과 동일하게 삼백만 원까지 가능하네요. 다음은 이 시리즈 액티브 투어러입니다. 국내 입항 물량이 많지 않은 모델이라 할인도 딱 이 정도 수준으로 유지되고 있습니다. 다음은 삼 시리즈입니다. 삼이공 아이 가솔린 모델은 BMW 파이낸스를 이용하시면 구백오십만 원, 현금 구매 시에는 칠백만 원으로 지난달과 동일하고요. 삼이공 디 모델은 BMW 파이낸스 이용 시 오십만 원 좋아졌네요. 이번 달은 천만 원까지 할인됩니다. 다음은 삼 시리즈 투어링입니다. BMW 파이낸스를 이용하시면 지난달보다 오십만 원 줄었고요. 구백만 원까지 가능합니다. 현금 구매 조건은 다시 좋아졌는데요. 지난달보다 백만 원 좋아진 팔백만 원까지 할인되네요. 다음은 사 시리즈입니다. 쿠페와 그랑쿠페는 BMW 파이낸스 이용 시 지난달보다 오십만 원 줄어든 구백만 원, 현금 구매 시에는 백오십만 원 줄어든 칠백만 원까지 가능합니다. 컨버터블은 다시 오십만 원 좋아졌네요. 최대 구백만 원까지 할인됩니다. 현금으로 구매하시면 육백만 원인데요. 요즘 비엠더블유는 BMW 파이낸스와 현금 조건의 차이가 큽니다. 다음은 엠 사사공 아이입니다. 이번 달은 재고가 많지 않아서 다시 줄었습니다. BMW 파이낸스 이용 시 이백만 원 줄어든 팔백만 원까지, 현금 구매 시에는 삼백만 원 줄어든 육백만 원까지 가능합니다. 컨버터블도 지난달보다 줄었고요. 할인은 쿠페 모델과 동일하네요. 다음은 오 시리즈입니다. 오이공 아이 베이스 모델은 BMW 파이낸스를 이용하시면 팔백오십만 원, 현금 구매 시에는 오십만 원 좋아진 칠백만 원까지 가능합니다. 오 시리즈는 BMW 파이낸스 무이자 할부가 있기 때문에 현금으로 알아보신 분들도 대부분 무이자 할부를 이용하십니다. 오이공 아이 엠스포츠는 이번 달도 최대 칠백만 원까지 가능하고요. 현금 구매 시에는 육백만 원으로 지난달보다 오십만 원 좋아졌네요. 오삼공 아이 베이스 모델은 BMW 파이낸스를 이용하시면 백만 원 좋아진 천백만 원까지 할인되고요. 현금 구매 시에는 백만 원 줄었습니다. 이번 달은 팔백만 원까지 가능합니다. 오삼공 아이 엠스포츠 모델은 이번 달 최대 천만 원까지 할인되네요. 다음은 오삼공이입니다. 오삼공이 베이스와 M팩, xDrive 모델은 모두 비엠더블유 파이낸스를 이용하시면 천백오십만 원까지 할인되고요. 현금 구매 조건은 조금씩 차이가 있습니다. 오오공이 모델은 비엠더블유 파이낸스 이용 시 천백만 원, 현금 구매 시에는 팔백만 원으로 지난달과 변동이 없습니다. 다음은 오이삼디입니다. 이번 달은 전체적으로 오십만 원 좋아졌습니다. 비엠더블유 파이낸스를 이용하시면 팔백오십만 원까지 가능하고요. 현금 구매 시에는 칠백만 원까지 할인됩니다. 다음은 칠 시리즈입니다. 칠사공 아이 M스포츠는 비엠더블유 파이낸스를 이용하시면 백만 원 줄었습니다. 이번 달은 천팔백만 원까지 가능하고요. 칠사공 디 모델은 재고가 별로 없어서 할인도 변동이 없습니다. 칠오공이 모델은 지난달에 많이 좋아졌다가 이번 달은 다시 줄었습니다. 비엠더블유 파이낸스를 이용하시면 이천삼백만 원까지 가능하고요. 현금 구매 시에는 사백만 원 줄어든 이천만 원까지 할인됩니다. 칠 시리즈는 법인에서 구매하시면 추가 할인이 있으니까요. 필요하신 분들은 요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엠 팔오공 아이입니다. 마지막 끝물인데 현재 재고는 조금 남아 있습니다. 할인도 좋은 편이죠. 비엠더블유 파이낸스 이용 시에는 지난달보다 오십만 원 줄어든 이천오백만 원까지 가능하고요. 현금 구매 시에는 이천사백만 원으로 지난달과 같습니다. 다음은 지포입니다. 지포 이공아이는 지난달과 동일합니다. 최대 천만 원까지 할인되고요. 지포 엠 사공아이는 다시 백만 원 좋아졌네요. 최대 천이백만 원까지 가능합니다. 다음은 엑스원입니다. 엑스원 십팔디와 이공아이 X라인 이렇게 세 가지 모델은 비엠더블유 파이낸스를 이용하시면 구백만 원, 현금 구매 시에는 칠백만 원까지 할인되고요. 엑스원 이공아이 M스포츠 모델은 이번 달 재고가 많아서 할인이 좋아졌습니다. 비엠더블유 파이낸스를 이용하시면 천만 원까지, 현금 구매 시에는 칠백만 원까지 가능합니다. 다음은 엑스투입니다. 엑스투 이공아이 M스포츠 모델도 재고가 많아서 지난달보다 백오십만 원 좋아졌습니다. 비엠더블유 파이낸스 이용 시 천만 원, 현금으로 구매하시면 이백만 원 좋아진 구백만 원까지 가능합니다. 엑스투 엠 삼십오 아이 모델은 현금 조건만 좋아졌습니다. 이번 달은 구백만 원까지 할인됩니다. 다음은 신형 엑스쓰리입니다. 가솔린과 디젤 모두 이번 달은 비엠더블유 파이낸스를 이용하시면 이백만 원으로 동일하고요. 현금 구매 시에는 오십만 원 좋아졌네요. 이백만 원까지 가능합니다. 엑스쓰리 엠 오십 모델은 최대 오백만 원으로 지난달과 같습니다. 다음은 엑스포입니다. 할인은 큰 변동이 없고요. 엑스포 이공아이 두 가지 모델은 비엠더블유 파이낸스 이용 시 천만 원, 현금 구매 시에는 팔백만 원까지 할인됩니다. 다음은 엑스파이브입니다. 계속 비슷하다가 이번 달은 전체적으로 백만 원 정도 좋아졌습니다. 디젤과 가솔린 모두 비엠더블유 파이낸스 이용 시 천백만 원까지, 현금 구매 시에는 팔백만 원까지 가능합니다. 엑스파이브 엠 육십 아이는 이번 달도 다시 좋아지고 있습니다. 사백만 원 좋아진 최대 이천삼백만 원까지 할인됩니다. 다음 엑스파이브 오공이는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이죠. 이번 달에 조금 좋아진 편인데요. 두 가지 모델 모두 비엠더블유 파이낸스 이용 시 천백만 원, 현금 구매 시에는 칠백만 원까지 가능하네요. 다음은 엑스식스입니다. 삼십디와 사십아이 모델 모두 큰 변동은 없는데요. 현금 구매 시에는 오십만 원 좋아졌습니다. 이번 달 천이백만 원까지 할인되고요. 엑스식스 엠 육십 아이 모델은 많이 좋아졌습니다. 비엠더블유 파이낸스 이용 시 사백만 원 좋아진 이천삼백만 원까지 가능합니다. 다음은 엑스세븐 가솔린 모델입니다. 디피이와 M스포츠 모두 비엠더블유 파이낸스를 이용하시면 천오백만 원까지, 현금 구매 시에는 천이백에서 천삼백만 만원까지 할인되고요. 엑스 세븐 엠 육십아이 모델은 이백만 원 좋아진 최대 천구백만 원까지 가능합니다. 다음은 엑스 세븐 디젤입니다. 할인은 지난달과 같습니다. 다음은 아이포입니다. 아이포 이드라이브 사십과 엠 오십 모델 모두 이번 달은 할인이 같습니다. 비엠더블유 파이낸스를 이용하시면 천이백오십만 원까지 가능하고요. 현금으로 구매하시면 천백오십만 원까지 할인됩니다. 다음은 아이파이브입니다. 재고는 별로 없는데 할인은 좋아졌습니다. 이번 달 최대 천팔백만 원까지 가능하고요. 현금 구매 조건은 천육백만 원입니다. 다음은 아이세븐입니다. 재고가 부족해서 다섯 가지 모델 모두 할인은 변동이 없습니다. 다음은 전기차 SUV 모델입니다. 아이엑스원은 다시 할인이 줄고 있습니다. BMW 파이낸스 이용 시 백만 원 줄어든 천백만 원까지 가능하고요. 현금 구매 시에는 지난달과 동일하게 천만 원까지 할인됩니다. 다음은 엠 투부터 엠 팔입니다. 재고가 극소량씩만 들어오는 모델이라 할인은 변동이 없습니다. 다음은 고성능 SUV 모델이죠. 엑스 포 엠부터 엑스 식스 엠 세 가지 모델은 전체적으로 할인이 많이 줄었습니다. 엑스엠 모델은 조금 좋아졌는데요. BMW 파이낸스를 이용하시면 지난달보다 이백만 원 좋아진 최대 삼천오백만 원까지 가능합니다. 여기까지 비엠더블유의 팔월 전차종 할인 정보를 모두 정리해드렸습니다. 견적이 필요하신 분들은 영상 하단의 더보기란이나 고정 댓글에 링크를 통해 요청해주시면 자세하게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신차 읽어주는남자 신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